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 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을 했고 금리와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용인 반도체 단지 착공 시계 제로다. 어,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장의 건설이 빨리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음, 미국과 중국은, 어, 속도를 내고 있는데, 음, 한국은 여러가지 규제로, 어, 속도가 지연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어, 미중 반도체 공장 이 년 짓는데 한국은 전기를 끌어오는 데만 오 년이 걸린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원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완공이 될 예정이고요. 음, 앞으로 사 년이 남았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어, 네 개의 단지로 구성이 되어서 이천 공장의 네 배의 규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택 삼성전자 다음가는 반도체 공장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늘어나는 일자리는 주변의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어, 부지 면적이 백이십육만 평이고 협력업체가 오십여 개 업체가 들어오게 되고요. 직접 고용만 일만 칠천 명 이상이 예상이 됩니다. 투자비는 백이십조 원인데요. 지비씨나 롯데타워 건축비가 사조인데, 어, 백이십조면 삼십 배의 돈이 투여가 되는 것입니다. 자, 대통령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더 높이겠다고 합니다. 결국 탈원전은 철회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 원자력 관련 기업에는, 어, 좋은 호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문 대통령이 탈원전 탄소 감축을 동시에 한다고 하는데요. 어, 탄소 중립 가속화에 경제계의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탈원전과 탄소 감축을 동시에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고요. 지출을 늘리면서 돈을 모으겠다는 생각과 같습니다. 음, 결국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탈원전이 해제가 되고, 어, 원자력 발전이, 어, 더 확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암호화폐 투자자 보호 못해 거래소 대거 폐쇄가 될 수가 있다. 네, 요즘에 그 암호화폐가 과열됐다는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기존의 네 개 거래소에는 호재가 될 것입니다. 네 개 거래소는 엄청난 돈을 벌어들이게 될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친구 집에서 도박을 하게 되면은 돈을 버는 사람이 있지만 하우스에서 비용을 내면서 도박을 하면 결국 하우스만 돈을 벌게 됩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언젠가는 꺼질 거품입니다. 이것이 시장이 계속 확대가 된다고 하면 각국 정부가 용인할 수가, 어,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종착역으로 가기 전에 미리 뛰어내리는 사람은 적을 것입니다. 어, 인간의 뇌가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텔레그램에 숨어든 코인 리딩방, 음, 삼 개월 회원비 사백칠십만 원, 백 퍼센트 수익 보장이라고 합니다. 자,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이면 회원이 백 명이면 일억 오천만 원, 천 명이면 십오억입니다. 이것을 뭐 연간으로 환산하게 되면 뭐, 뭐 십팔억, 백팔십억이 되는 어마어마한 돈이 되겠죠. 업체가 미리 사둔 후에 회원에게 사라고 하고 가격, 가격이 오르면 팔 수도 있고, 회원들에게 사라고 하면 가격이 저절로 오르디 저절로 쪽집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업체에게는 굉장히 쉬운 장사가 될 것입니다. 자, GTX-D 강남 안 간다니 발칵 뒤집힌 김포와 하남. 자, 사 차 수도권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GTX-D의 어, 예상과 어, 달리 음, 김포에서 하남까지 연결되는 어, 노선이 아니라 어, 지금 장기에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연결되는 노선으로 이렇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예전에 그 발표된 사진을 네이버에서 캡처를 해봤는데요. 어, 김포와 인천공항에서 출발을 해서 하남까지 연결이 되면서 어, 중간에 음, 구로사당 삼성을 어, 지나는 지하철 이 호선이죠. 이것을 지나면서 음, 이렇게 하남시청까지 도달하는 모습인데요. 네, 이렇게 된다고 하면 네, 서울의 그 강남의 핵심지를 모두 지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노선이 될 수가 있었는데 어, 그것이 어, 어떤 사업비의 문제로 무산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Y자형은 아니고 이제 일자형으로 어, 발표됐던 내용인데요. 아, 발표는 아니고 예상됐던 내용이죠. 그래서 김포에서 하남까지 이렇게 쭉 연결이 되면서 어, 여의도와 어, 이 삼성이 연결되는 어, 이런 노선입니다. 네. 자, 사 차 국가철도망 음, 계획 발표. 네, 김포에서 어, 부천을 잇는 어, 노선이 어, 네, 완성이 될 것이고요. 네.
자, 그래서 수도권 광역철도 구축 효과를 보면 이런 식으로, 어, 하남, 남양주, 고양, 시흥, 김포, 광명, 오산 이런 것들이, 어, 시간이 거의 절반 이하로 단축되는 것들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광역철도의 가장 큰 수혜지는 경기도가 될 것이고요. 출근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하기 때문이죠. 결국 시간의 가치가 변하기 때문에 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은 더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한미 백신 스와프 질문에 미국 쿼드와 우선 협력을 해야 된다. 자, 지금 상황을 보니까 한국이 그 쿼드에 불참을 했기 때문에 후순위로 밀린 것으로 보입니다. 어, 미국에게 밉보여서 백신을 맞지 못한 것이죠. 한국은 정책을 바꾸지 않으면 앞으로도 백신 수입이, 음, 상당 시간 지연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깜짝 실적에도 웃지 못한 현대기아차 반도체 품귀에 이 분기가 걱정이 된다. 자, 이 그래프들을 보시면은 현대기아의 영업이익 증가가, 어, 굉장히 놀랍습니다. 몇 배로 늘어났기 때문이죠. 어, 더 놀란 것은 현대와 기아의 영업이익 차이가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주가는 크게 차이가 나죠. 어, 현대차는 오늘 이십이만 원대고요. 어, 기아 현, 어, 기아차의 주가는 팔만 원대입니다. 거의 세 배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한화 디펜스 무인 수색 차량 탐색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어, 무인 수색 차량은 로봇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한화 디펜스의 미래는 밝다고 보여집니다. 비규제 지역 청약 인기몰이 백십 개 주택형 일 순위에 마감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비규제 청약 투자는 좋은 선택입니다. 분양가가 계속 상승할 것이기 때문이고요. 분양과 입주는 삼 년의 갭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삼 년을 분석하면 좋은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강남역 오피스텔 루카 팔삼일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어, 인피니티 풀과, 어, 발레 파킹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 점점, 어, 이렇게, 어, 오피스텔이 고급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네이버에서 캡처한 글인데요. 어, 이런, 어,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의, 어, 평당가, 전용면적 평당가가, 어, 일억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존 수도권 오피스텔들은 평당 이, 삼천만 원에 불과하죠. 그래서 기존 오피스텔들이 더 상승할 여지가 크다고 보여집니다. 규제 완화 기대에 강남구 집값 십육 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했다. 자, 규제 완화가 원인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오를 때가 되어서 오르는 측면도 강하다고 보여집니다.
허가구역 묶기는 압구정 목동 재건축 사업 속도는 빨라질 것이다. 재건축 속도를 내야지 부동산이 안정이 됩니다. 앞차들이 빠져나가야 뒷차가 나갈 수가 있죠. 미분양 지역 풀린 안성, 양산 등 거래가 급증하고 있다. 가격 오르고 청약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미분양 청약에 관심을 갖는 것은 아주 좋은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국가철도망 십 년 계획이 발표가 됐는데요. 국회 이전 대비해서 세종의 광역철도 전국이 두 시간 생활권이 열린다고 합니다. 어, 수도권의 서울 접근성이 좋아지고 강릉이 교통이 좋아지는 것이 보여집니다. 어, 동탄의 그 여울공원에, 어, 지티엑스-A 실물 모형이, 어, 전시가 되었습니다. 지티엑스는 A 노선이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르고 지티엑스-A 노선의 최대의 수혜지는 파주 운정역과 동탄역이 될 것입니다. 종부세법 개정 논의가 오월로 미루어졌다고 합니다. 엘지전자 신가전 물 만났네. 어, 올 이익이 사조까지 간다고 합니다. 자, 엘지의 미래가 밝고요. 마곡의 미래도 밝습니다. 자, 올해 이익이 사조까지 가게 된다면, 어, 엘지는 월풀을 크게 뛰어넘을 것으로 보여지고 세계 최대의 가전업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성수동 허가구역 묶이자 매물이 다시 쏙 들어갔다. 장기 투자는 각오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자, 서울시 토지거래 허가구역 네 곳이 새롭게 발표가 됐습니다. 음, 압구정, 여의도, 목동, 성수동이 그 대상입니다. 피데스 개발 모산, 아, 가산 모비우스 타워 기숙사를 분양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아파트를 짓지 못하니까, 어, 기숙사가 분양이 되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좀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변칙 그 부동산들이 이제 분양이 늘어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